아침마다 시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샬롯 브론티의 인생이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생, 샬롯 브론티. 인생은 사람들 말처럼 어둡기만 한 것은 아니랍니다. 아침에 내린 비는 화창한 오후를 선물하지요. 때론 어두운 구름이 끼지만 모두 금방 지나간답니다. 소나기가 와서 장미가 핀다면 소나기 내리는 것을 슬퍼할 이유가 없지요. 인생의 즐거운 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고마운 마음으로 그 시간을 즐기세요. 가끔 죽음이 끼어들어 제일 좋은 일을 데려간다 한들 어때요? 슬픔이 승리하여 희망을 짓누르는 것 같으면 또 어때요? 희망은 금빛 날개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 금빛 날개는 어느 순간에도 우리가 잘 버티도록 도와주지요. 씩씩하게 그리고 두려움 없이 힘든 날들을 견뎌내세요. 영광스럽게 그리고 늠름하게. 용기는 절망을 이겨낼 수 있답니다. 아침마다 시 읽어주는 남자.